자, 오늘 할 일은요, 요즘 탱크가 아주 아주 사기적인 성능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솔로 모드에서 탱크는 약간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. 근접을 해가지고 기관총으로 위에서 갈기다 보면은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런 그림이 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위에 자리에 함정을 설치를 한다면은 어떨까? 낚시킬을 할 수 있지 않을까? 자연스러운. 그래서 오늘 할 일, 탱크와 C4 죽음의 함정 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, 맨. C4 6개 죽어도 안 나오더니 이제 나오는구만. 어딘가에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더 세븐 구역에선 쉽게 찾을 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잘 없네요. 이상하다.
이상하다. 분명히 여기 탱크가 있을 텐데.
아유, 지나가요. 예, 고생하시고. 분명히 여기 탱크가 있어야 된단 말이지. 여기 있네. 우리 애기. 너 얼마나 찾았는 줄 아니? 오케이. 두 개만 붙일게요. 방금 전에 반파됐으니까. 얼른 움직여! 에라이! <laughs> 뭐야 이거? 어디로 간 거야? 된다니까? 된다니까 이게? 에라이 녀석! 포탄! 아, 그렇게. 아, 그것도 나쁘지 않죠? 뭐하는 놈이야 저거? 근데 이거 별로 좋진 않네요. 예, 막 항상 활용할 전략은 아니고 한 두세 번 정도? 사실 그냥 유튜브용이죠. <laughs> 그죠? 따지자면 그렇긴 한데. 응? 누가 붙였나? 오라라라 우아라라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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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뭐가 있었나? 어래? 갑자기 터졌어요 얘가. 에라이. 우와, 제가 붙인 것 같은데요 그냥?
어? 아, 깜짝이야. 요래. 나하고 장난하고 싶었니? 놀아보려고 했는데? 아레레레레레. 곤란하구만. 와우. 아. 어래? 어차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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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후. 겨우 이겼네. 와, 와, 와. 응? 안 돼. 도망을 가려 해? 아래 한 명 더 있네. 이건 예상 못했는데. 아, 젠장! 뭐 컨텐츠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는데 1등은 안 되는구만. 쉽지 않아. <laughs> 탱크 낚시kill은 어떻게 되긴 됐네요. 생각보다 짜릿짜릿하진 않았어. 아, 뭔가 좀 더 짜릿짜릿할 줄 알았는데 말이야.